코오롱인더스트리 FnC 부문이 패션과 예술을 접목하며 고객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올 사월에 신규 론칭한 street 브랜드 언사인드는 팔월 이십사일부터 커먼그라운드에서 브랜드의 힙한 감성을 느낄 수 있는 unsigned but divine 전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Unsigned는 어딘가에 소속되지 않았다라는 unsigned 의미에 부합되는 아티스트 분들을 만나서 그 뚜렷한 개성을 패션하고 접목시키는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기획 전시로 마련된 unsigned but divine은 자신을 찾아가는 과정을 탐구하는 컨셉트로 다양한 컬러의 조명과 infinity mirror를 활용하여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나라는 존재를 알아가는 과정 속에 두려움을 갖지 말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언사인드의 이번 전시는 구월 십사일까지 진행되며 추첨 이벤트도 함께 진행 중이니 자세한 내용은 언사인드 공식 인스타그램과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팔월 이십오일에는 남성 브랜드 시리즈가 이태원 플래그십 스토어에서 art night를 진행했습니다. 브랜드 론칭 십 주년을 기념한 art night는 고객들과 함께하는 칵테일 파티 형식으로 이명건 트리오의 재즈와 함께하는 십 주년을 축하하는 캘리박의 캘리그라피 공연을 선보였으며 매장 내에 캘리박과 시리즈의 컬래버레이션 상품을 전시해 관심을 받았습니다. 패션과 예술의 경계를 허물며 새로운 가치와 고객 경험을 제공하는 코오롱인더스트리 FnC 부문, 더욱 멋진 행보를 기대합니다.